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얼마 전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저렴하면서도 괜찮아 보이는 그런 컨트롤러를 하나 발견해서 구매를 해 봤습니다. 요 컨트롤러가 일단 닌텐도 스위치에서 가능하고요. iOS에서 MFI 방식으로 동작하고 안드로이드에서도 동작하고 PC에서는 유선으로 가능한데 동글을 같이 구매하면 무선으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단 뭐 패키지는 뭐 소소하고, 요거는 충전용 USB-C 타입 케이블. 참 가격이 2만원이 조금 안 됩니다. 19,000 얼마, 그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매뉴얼 나오고 일본어로도 매뉴얼이 있네요. 컨트롤러가 나왔는데, 오! 괜찮은데? 오, 만원대 컨트롤러라고 생각하기에는 마감이 꽤 좋은데요? 이음새 부분도 괜찮고, 날카롭지 않고 만지는 재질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아날로그 스틱 느낌도 나쁘지 않아요. 싼 티가 안 나는데? 버튼은 뭐 기계식 버튼이나 그런 건 아니지만 누르는데 적당한 것 같아요. 높이도 이 정도면 적당하고 감도도 적당하고요. 방향키도 나쁘지 않은데요? 방향키 괜찮고, 뭐 홈키나 그 외 터보키 그런 기능키 있고, 범퍼나 트리거 버튼이 있는데 이 아날로그 트리거인가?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싸구려 티가 안 나. 버튼감이 싸구려틱한 느낌이 전혀 안 납니다. 다만 이 트리거는 진짜 트리거인지는 봐야 알겠지만 깊이가 그렇게 깊지는 않습니다. 트리거가 아닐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후면에 보면은 일단 진동 조절 버튼, 싱크 버튼, 그리고 라이트 버튼이 있어요. 이게 라이트가 들어오거든요. 충전이 안 돼 있나? 켜졌습니다. 이렇게 LED 표시등 하나 있고 아날로그 스틱 주변에 LED 라이트가 RGB로 싹 들어옵니다. 이게 좀 더 전체적으로 막 들어오는 그런 버전도 있었는데 그건 좀 너무 오버스러운 것 같아서 구매는 안 했어요. 고정 컬러도 가능한 것 같고, 끄고 켜고, 레인보우 요거 좋네요. 자, 그 다음에 M1, 2 버튼이 있어요. 후면에 추가 버튼 두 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버튼이 4개는 아니고 2개만 사용이 가능해요. 이 추가 버튼도 누르는데 문제가 없이 적당한 위치에 들어가 있고요. 딸깍딸깍 하는 소리가 잘 들리네요. 컨트롤러 퀄리티가 꽤 좋아요. 이 정도면은 3, 4만원 이상 하는 그 정도 퀄리티로 보입니다. 만듦새가 일단 굉장히 좋고, RGB 라이트나 터보 기능이나 후면 보조키 기능, 적당한 기능이 들어가 있는 그런 컨트롤러인 것 같네요. 자, 닌텐도 스위치에 연결을 해볼게요. 연결이 됐고요. 아날로그 스틱 감도는 쏘쏘합니다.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는 않고 그렇다고 되게 좋지는 않은데 뭐 적당해요. 이 정도면은. 진동 괜찮고 진동 강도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이로도 잘 동작하고 진동이 경박하지 않고 묵직하니 괜찮습니다. 스샷 기능도 잘 동작하고. 어이, <laughs> 기술 엄청 잘 나가네. 기술 잘 나갑니다. 100점까지는 아니고 한 95점? 어이, 잘 나가. 자, 터보 설정 가능하고 한 번 더 하면은 오토 터보도 가능하고요. 터보도 3단계인가 4단계로 속도 조절이 가능해요. 자, 후면 보조키는 세팅할 보조키와 이 마이너스 버튼을 같이 누르고 있으면은 라이트가 이렇게 깜빡이고요. 필요한 버튼을 눌러주고 다시 한번 후면 버튼 눌러주면은 이렇게 동작이 됩니다. 후면 버튼 이렇게 사용하면 되고, 프로그래밍도 된다고 하는데 프로그래밍은 플러스와 후면 버튼을 눌러주고요. 이렇게 다시 깜빡이면은 입력, 그 다음에 다시 눌러주면은 이렇게 프로그래밍이 됩니다. 이렇게 command를 넣을 수 있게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네요. 대전 게임 할 때 약간 사기 기능이죠. 사기 기능. 승룡권. <laughs> 승룡권 이렇게 좀 앉는 자세가 나오긴 하는데 승룡권 발동은 조금 느린 것 같네요. 이렇게 프로그래밍으로 후면 버튼도 사용할 수 있다. 이거 뭐 안 되는 기능이 NFC나 HD 진동이나 뭐 그런 거 안 되는데, 그거 외에는 굉장히 쓸만한 기능은 거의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컨트롤러네요. 이 가격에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단 말이야? 자, iOS에서도 인식이 잘 됩니다. 버튼 조작 잘 되고요. 다만 이거 닌텐도 스위치 배열로 되어 있어서 이 B 버튼이 아래쪽에 가 있거든요. 그 상태로 버튼 배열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기본은 닌텐도 스위치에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19,000원대예요. 근데 저는 이런 컨트롤러에서 처음 잡았을 때 싸구려틱한 느낌 나는 거 굉장히 좀 안 좋아하거든요. 2만원 정도 하는 컨트롤러라면은 외관이나 이제 재질 같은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하기에 마련인데, 이거는 뭐 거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거의 만족감은 3만원, 4만원 그 정도 되는 컨트롤러 수준이고요. 버튼감도 나쁘지 않고 아날로그 스틱 감도도 괜찮고, 거기에다가 이 RGB 들어오는 것까지 RGB도 또 괜찮아요. RGB 모드도 이렇게 변경이 되고 RGB가 꽤 이쁩니다. 터보 기능이나 후면 버튼, 매크로 기능까지 있는 그런 컨트롤러라서 진짜 부담 없이 사도 만족감이 높을 만한 그런 컨트롤러예요. 적당한 컨트롤러 찾으셨다면은 이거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알리에서 구매한, 이름도 뭔지 모르겠네, 모델명이 Q217이네요. 굉장히 쓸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